지금 선재도에서 지금 영흥도 쪽을 가고 있는데, 지금 영흥도에서 이제 선재도 또 대부도 쪽으로 가는 이 방향 차가 좀 엄청나게 밀리고 있네요. 지금 일요일 오전 11시 한 10분 정도 됐는데, 와우, 우와, 지금 선재도부터 계속 다 지금 밀리고 있어요. 엄청나네, 엄청나. 와, 지금 대부도까지 가려면은 1시간도 넘게 걸릴 것 같아. 그냥 다 주차장처럼 서 있어요. 와, 정말. <laughs> 어? 영흥도에서 지금 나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가 봐요. 와, 이 차들이, 와, 와. 이게 도대체 지금 몇 킬로일까요? 한 10km 이상 밀릴 것 같은데. 와, 정말 대단하다. 대단해. 지금 끝이 없어, 끝이. 진짜 장관이네, 장관. 와.
저 뒤로도 한참 한참 밀려 있어요. 저는 좌회전을 해서 빠집니다. 차가 이 왼쪽에서부터 쭉 그냥 서 있어요. 저쪽 해안도를 계속 타고 가다가 저기 영흥대교 위에 차가 그대로 서 있네요. 날씨가 워낙 좋으니까 어제 사람들이 영흥도에 많이 온 것 같습니다.